안녕하세요. 아. 아, 계속 까먹어요, 진짜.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강성희님이라고 댓글 남겨주신 분이 말씀하신 게 있거든요. 식사하셨습니까, 형님들? 이렇게 꼭 인트로 해달라고 하셨어요. 말씀 지켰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배 타고 낚시를 갈 거거든요. 제 지인이 세 배를 샀다고 해서 오늘 같이 나왔어요. 세 명에서 낚시할 거고요. 방파제에서 멀리 안 가고 가까운 데서 낚시할 거거든요. 그래서 뱅에 돔이랑 그리고 비구 혹돔이 진짜 알록달록 이쁘게 생겼어요. 그래서 기회 되면 그 혹돔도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가까운 방파제에서 짬낚시는 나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한번 낚시해 볼게요. 같이 가시죠. 지금 배를 내리고 있습니다. 배는 한 20피트 되는 딱 알맞은 사이즈예요. 가까운 바다 가기에도 좋고, 민물 낚시하기도 가능한, 그리고 어디 가지고 다니기도 편한 딱 좋은 사이즈예요. 이제 배가 물 위에 올라왔습니다. 저는 이제 가서 줄묶는걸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휴발하고 하니까 막 비가 오고 있어요. 아, 요즘 낚시만 가면 비가 오네요. 저기 보시면은 이쁜 보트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은 해변이에요, 해변. 보니까. 강아지랑 산책 중이신 분들도 벌써 계세요. 부지런하셔라. 지금 7시거든요. 나중에 여기 광어나 농어 낚시하러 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 저런 거 뭐라 고불르는지 모르겠는데 저거 진짜 생각보다 엄청 빠르네요. 와, 엄청 운동될 것 같아요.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와, 여기 배들 진짜 너무 예뻐요. 꿈같은 데는 꿈같은 데 여기는 마리나라고 배 주차장이에요 미국에는 저런 기둥 있는 게다 세어보트 큰 도시 있어서 바람 타고 가는 고트들이거든요 엔진은 작고 미국은 그런 세어보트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또 예상도 못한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냥 예보에는 딱한시간만 30%라고 그랬는데 와또 속았어요 또싸 또. 위에는 방수인데 바지는 또 방수가 아니에요 얼른 비쳤으면 좋겠어요 이런 집들이 바로 앞에 자기 배를 댈수 있는 이런 주차장이 있는 집들이거든요. 이런 집들이 엄청 비싼 집들입니다. 미국은 바다 옆에 있는 집들이 가장 비싸요. 아니면 산 꼭대기, 와3층짜리 아, 집들이인데 진짜 좋아 보이네요. 이런 건 아마 몇십억 할 거예요. 지금 보면은 바람도 불고 비도 오고 래서 이렇게 파도가 좀 있거든요. 근데 와 파도를 좀 뚫고 가고 계세요. 와 이게 진짜 운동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아침부터 부지런하시다. 파도를 뚫고 열심히 한번 낚시하러 가보겠습니다. 완전 놀이동산 같아요. 파도 맞았어요. Yeah. Not sure if it's an opal eye or not. Huh? Oh wow, that's a oh, yeah. Oh yeah. <laughs> Hopefully it's an opal eye. Oh wait wait, you got like oh, light. <laughs> looks yeah, like an opal eye. Oh yeah, yeah that's yeah, a good I size. Do. See? see you got your already. Thank you. 2개인 줄 알았죠? 이미 하나 샀어요 또 하나는 집으로 가야죠 벌써 사이즈 좋은, 한3 7 정도 되는 뱅이돔 잡았습니다 코킹도 잘 됐고 역시 눈도 이뻐요 제 라인이 너무 커요? 아니파운더를 사용하고 있어 It's poop. 이 친구는 캘리코 베스라고 아, 농어관데 이 친구는 14인치, 40인치 이하를 다 방생해 줘야 됩니다. 미국에는 이렇게 농어과 물고기가 몇 마리 있어요. 근데 이 중에는 그중에 수초 농어입니다. 코핑도 아주 잘 됐어요. 얘는 방생해 줄게요. Keep s o n pushing our bubbles away. Maybe some p oh, a lot. Oh, i t half moon. 하푼 블루퍼치라는 친구 덤발했습니다. 너도 살까? 안녕. 또 작은 고기가 물었습니다. 어 oh, 있어 small p 작은 뱅이돌입니다. 코킹도 잘 되었어요. 와우, wow, my bait is already gone. Keeps on taking the bait. Oh yeah, this one's a little bigger. Oh, I think this one, Opala. Oh, wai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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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that's a good one. Yeah, it's an opa. That's a Tashimi one. No, you're like a... Oh yeah, it is. Oh, shit. Oh, sorry, did I get my... Your, no, no. Is that a... 뚱타오 맨! 아, I thought it was an opaline. 사이즈 좋은 h a l 입니다. 이렇게 완드콩이 껍데기만 나오면 벌써 입질을 하고 갔다는 소리에요. 물고기가 먹고 뱉으면 이렇게 껍데기만 남습니다. 그리고 고기를 잡으면 이렇게 라인을 확인해 주셔야 돼요. 보이시죠? 스크래치가 나면 교체해 주셔야 됩니다. 라인 체크가 정말 중요합니다. 진짜 큰 입질을 받았는데 라인이 터져버렸어요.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저기 고양이가 있습니다. <놀람> He took him to the dog. Ah. Didn't make it. Oh, he's going after it. Oh, I think he's in the water. He's in the water. Oh, you found. I think that one didn't get into the water for sure. 고기, 도, 고기들은 이런 돌들을 좋아해서 여기 쪽에서 좀낚시 해보겠습니다. 여기 농비치가 무역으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컨테이너들이 엄청 많이 쌓여있습니다. 그리고 컨테이너 나르는 저런 것도 있고 트럭들도 많이 다녀요. 이게 미국에서 가장 큰 무역 항구들 중의한 곳이에요. What is it? What is it? What is it? Ah, oh, it's a half moon. Oh, it's a good size half moon. Yeah I can make it work. You wanna try that? I think it will be better from the hook to the knot is the type you're targeting. Okay? Oopalai! Oh that's a size. Yeah that's a good size. One, two, three. Yeah, this setup's more sensitive, right? Yeah. Do you need more peace? Oh yeah, you're almost out of peace. Wow, he's on fire. Need a net? That's a real one, huh? Maybe. Yes, yeah, it's a real one. Oopala. Oh, oh, like. oh yeah, it's right here. Huh? Okay. Uh. <laughs> 굿 잡. if you got on its upper lip like this, i n s that your hook set was at a good timing. 제가 신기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지인 잡은 병해도니까요. 보시면은 여기 반점이 한 하나가 있잖아요. 근데 얘를 뒤집으면 얘는 또 이쪽에는 반점이 두개 있어요. 신기하죠? 반점 개수가 달라요. 보통 대부분 두개 있고요. 멕시코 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 반점 개수가 점점 많아져서 총오 개, 6, 개까지 늘어난다고 합니다. 가끔 4 개짜리도 보여요. Another one. 아 e a h I got a. o oh, nice one. Oh yeah, this one's pretty. i s olive color. y yeah, this, this is a nice color, huh? Yep. g o o 지금 제가 찌낚시 채비를 해드렸더니 엄청 열심히 잡고 계십니다. 지금 원래 지인이 쓰던 채비가 이거거든요. 마트에서 파는 천 원짜리인데 원래 그냥 이 찌로 사용하셨는데 부력도 몰라요 이 찌는. 그래서 그냥 이거 하나 달아놓고 사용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채비해드렸더니 계속 잡고 계십니다. 갑자기 든 생각인데 원래 제가 5미터짜리 찌낚시대를 낚시를 하잖아요. 근데 그냥 보통 누워대 이런 낚싯대에 찌낚시 채비를 해서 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더라고요. 솔직히 여기는 선상이그지형이 그렇게 험하지 않아서 괜찮을 것 같거든요. 한번 여기에 한번 찌낚시 채비를 해서 해보겠습니다. Oh, I got it. o oh, that's, oh, that's a good size. Nice job. o oh, oh, never mind. I thought it didn't have o t yeah, no, it, it has one. But right, it's just really fake. 나이스리 훅. 지금 뱅에돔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얼른 루어때진학시 채비에서 얼른 저도 올게요. 나이스. 오, this is a good one. That's a ball. one I oh, so Wait, that one looks legal. Actually, this one's legal. Oh, don't think so. you, you don't t so? h oh, 호주, oh, 15. 1큰 수초 농어 잡으셨5요5 1 1 4인치가 넘어야 되는 15. Yeah, 15. 15. 1 15. 5 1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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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y e 다 h he's gonna die. i l i n t the calico. It's a calico again? No, it's a sandbass. t h 도 제대로 됐습니다. 이 친구는 r bar s a n d b e s a b a s s 1인치 합법 사이즈거든요 진짜 아까 걔랑 비슷하게 생겼죠 다 같은 농업과거든요 어떻게 다른지 옆에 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신기하게도 사이즈가 똑같은 애들이 나왔어요 보시면은 똑같은 농업과 애들입니다 얘는 캘리코베스라고좀 무늬가 이렇게 수초 비슷한 무늬처럼 생겼고요 색깔도 그렇고 얘는 s 드 샌드 베스 샌드 베스 종류가 점박이가 있고 이렇게 줄무늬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줄무늬니까 n 드 샌드 베스예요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둘다 합업 사이즈입니다 얘들 둘다 농어예요 농어 근데 무늬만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수초 쪽에 좀 붙어있고 얘는 베스처럼 스트럭처 돌이나 그런 데 있는 걸 좋아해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고기들이 나와서 아주 다행입니다 이 차이점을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얘들은 농어과라서 이빨이 좀 이렇게 날카로워요 보시면은 이 고기들 그냥 다 손으로 잡거든요. 근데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조심해야 돼요. 이빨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이거 채비한 낚싯대가 송어대거든요. 여기서 4자 농어를 잡으니까 손맛이 너무 좋습니다. 이러다 4자 뱅에돔 나오면 대박일 것 같아요. 열심히 낚시해볼게요. 지금 중간 점검이에요. 농어도 사이즈 4자 두 마리, 뱅에돔들도 지금 많이 잡았습니다. 이 배가 어창이 좀 작은데 금방 꽉차겠어요또 열심히 잡아볼게요. Oh, look like a blue perch. なお、おー <California. S 1>、no. oh,、オープライ。オープライ。おー、いちいちい Yeah, the line broke. Yeah, t h a t yeah, s okay. 아 지금 엄청 큰 입질을 받았거든요. 근데 아, 버티다가 이 줄이 터졌어요. 낚싯대가 허리힘이 없으니까 고기를 이렇게 띄워야 되는데 띄우질 못하고 계속 딸려가다가 줄이 터졌습니다. 아 너무 아쉬워요. 얼꼭그 고기 그 얼굴 좀 보고 싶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발 제발 제발. There must be some big ones n there. Yeah. I yeah. know it fell off. Yeah, they r e b i 아, 지금 고기를 계속 걸고는 있거든요? 근데 낙대가 힘이 없고, 그러니까 이 컨트롤하기도 쉽지 않고, 힘쓰고 있는 고기를 멈출 수가 없어요. 아, 이래서 허리 대 좋은 찌낚시대를 사용하나봐요. 아, 쉽지 않네요. 근데 재미는 있어요. 혹시 이러다가 운 좋게 큰애 잡을지 누가 알아요? 찌낚시 알려드리니까 손맛 엄청 보고 있습니다. <laughs> Lucky one. 14인치가 넘어야 되는데, 딱 13.5인치에요. I know they love green p e a <laughs> c e 바이바이. 신기하게 농어가 참 완두콩을 좋아하죠? 잡으면 잡을수록 저도 신기해요. 왜 이렇게 완두콩이 인기가 많을까요? 진짜. 모든 어중이 다 좋아해요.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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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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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whoa. nice get it out of the camera what is the gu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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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doing go outside, <laughs> oh, oh man you, my camera wasn't on is was that a hawk yeah it's so, wolf prey oh man the. F oh, that's a perfect oh i never seen that before 한 대박이었어요, 대박. 오케이, 오케이. 낚시하고 있었는데 물매가 와가지고 집어갔어요. 아, 진짜 고프로만 켜져 있었으면 대박이었는데 지금 양쪽으로 피가 납니다. 와, 상처 주세요 상처. 고프로가 켜졌으면 대박이었는데 너무 아쉬워요. 아? 어? 와. 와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지금 보시면은 저기서 아직도 기다리고 있어요. 저 친구가 제 뱅해동을 공격했습니다. 아, oh, he missed it. 와, wow. he's not that smart. <laughs> 하우텔 미스터. 어, 바이바이 바이바이. 씨, 바이. 씨가 나 봐. 히스트 슈퍼. 웰크. 히 캔트 두 애니씽. 하우 투 이븐 서바이 친구는 작으니까 방생해 줄게요. 헤센요헤는 춤을 춰 지금 오징어를 던졌는데 제 친구가 싫다고 도리도이 춤을 추고 있습니다. 아, 낚시하는데 저 친구 아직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너무 못 먹어서 먹이를 주기로 했습니다. 사냥 다실패해요 그래서 고기 죽은 고기거든요? 예스! Yes. Finally. 드디어 먹 뭐, 드디어 사냥에 성공했습니다. 잘 가. Just <laughs> so holding. It. I think dropped it dropped the t net s or something. I caught me four fish. 지금 네 마리 던져줬거든요. 드디어 한 마리 제대로 잡아가지고 챙겨갔어요. 고기를 주려고 계속 네 마리나 던져줬는데 먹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도 아, 이필이었어요 그래도 배고픈 그 오스프레이라고 하는데 한국어로는 뭔지 모르겠어요 배고픈 오스프레이 물고기 줘서 기분이 좋습니다 아, 근데 고프로에 안 찍힌 건 너무 아까워 진짜 대박이었는데 막제 줄을 잡고서요 한 100m는 날아갔어요 여기서 드랙 쭉 풀리면서 100m 날아갔거든요 그걸 못 찍은 게 너무 아쉬워요 지금 여기 보시면 고양이 한 가족이 있거든요 한 4마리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거기 한번 물고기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laughs> 맛있게 먹어야 되라. 오, be careful. 지금 찾으러 갔습니다. 방파제 양신 좀 그만하고 지금 방파제 밖으로 나가서 한번 낚시 해보려고 하거든요. 배 테스트도 할겸 한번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What is it? Oh, good size. <laughs> 밖으로 나오자마자 한 마리 했습니다. 여기는. 바깥 방파제예요. 그래서 보시면 돌들도 엄청 크고 파도도 훨씬 높아요. 저도 한번 낚시해 볼게요. 채비는 그냥 그대로 송어대 쓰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물색이랑 여기 물색이랑 아예 다릅니다. 여기 완전 갈색이고 저기는 초록색이에요. 진짜 신기합니다. Everything is trout. It's a trout rod. Wow, look at the color of the water. What is it? I see your bobber. What is it? What is it? Whoa I don't see anything white. That's just a day. Might be an opalai. Ooh, see if you got this. Oh it's an opalai. That's a big upali. Bring it up, bring it up. Oh yes. Oh, that's the biggest one. Lift it up, lift it up. Oh. Nice job, good job, Steve. 40 c m 와 지금 고기를 잡았는데 이게 제진 바늘이고. 방에 하더 걸려 있습니다. 이 보통 이렇게 구멍이 없는 거는 한국분들이 많이 쓰시거든요. 바늘 주인을 찾습니다. 바늘 잃어버리신 분 연락주세요. 잘 보관하고 있겠습니다. 지금 한 40중만 정도 되는 뱅에돔 잡으셨거든요, 지인이. 제가 진낚시채비 해드렸는데, 아, 손맛이 너무 좋다고 합니다. 너무 뿌듯해요. 근데 지금 이제 고프로 배터리가 없어서 더 이상 낚시는 촬영을 못할 것 같고, 이따 돌아가서 체중조각 보여드릴게요. 오늘 많이 잡았어요. 이따 봐요. 감사합니다. 와, 이게 오늘 최종 조과입니다. 아주 딱 채웠어요. 푸시탱크를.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이제 다 끝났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조과대로 오늘 고기 많이 잡았어요 오늘 아침에 낚시를 시작을 했는데 오늘 간조가 11시였거든요 그래서 진짜 안 좋은 물때였어요 그래서 한 5시간 정도 낚시 했는데 그래도 다들 만족한 만큼 충분히 잡은 것 같습니다 특히 지인분들이 원래 찌낚시를 안 하시는데 찌낚시 채비도 해드리고 찌낚시를 알려드렸거든요 다들 손맛 보시고 찌낚시 좋아해 주셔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물 수리가 제가 잡은 뱅에도 가져가는 거 진짜 찍었으면 대박이었는데 고프로가 꺼져있어서 너무 아쉬워요. 그래도 저희가 나중에 고기도 선물로 주고 해서 오늘 진짜 신기한 경험했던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고기를 손질을 해가지고 이렇게 피다 빼고 내장 다 빼가지고 쿨러에다 넣고 있거든요. 보시면 은 내장을 던지면 이 갈매기들이 다 받아 먹고 있습니다. 와 봐봐요 봐봐요 지금 저 갈매기들한테 저렇게 먹이를 주고 있거든요 근데 저 고마움을 모르는 갈매기가 무슨 짓을 했는지 보세요 제 가방에 이런 짓을 했습니다 에휴. 이제 영상 끝낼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